안녕하세요, 노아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원래는 작년 말부터 이렇게 준비를 했던 건데 이제서야 이렇게 공유를 하게 되었습니다. 컨텐츠는 호주에서 가장 비싸다는 시드니에서 두 명이 살 때 들어가는 생활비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한 달에 나가는 금액 중에 가장 적은 금액들만 계산해서 보여드릴 수도 있는데 그것보다는 좀 현실적으로 이 정도 나간다라는 걸 좀 보여드리면은 더 재밌기도 하고 유용할 것 같아서 이렇게 공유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우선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 특정 부분에서 저희가 돈을 많이 쓴다고 혹은 돈을 덜 쓴다고 해서 이게 사치라고 보기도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뭐 식비에 한 달에 천 불을 낸다, 근데 어떤 분은 뭐 이천 불을 낸다 그러면은 아, 그건 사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건강한 음식을 좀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오히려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좀 건강 비용에 좀 더 어, 적게 투자가 될 수 있는 그러한 방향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보겠습니다. 어, 우선 가장 금액이 큰 부분은 주거비입니다. 저희는 아파트에 살고 있고요. 어, 지역은 시티에서 대략 한 삼십 분 정도 거리에 있는 곳에서 살고 있어요. 그래서 아파트인데 거의 한, 어, 높은 층수는 아니고요. 낮은 층수에, 그리고 one bedroom에 study nook, nook이에요. 룩이 아니라. 그래서 룸같이 생겼는데 문이 없어요. 그걸 nook이라고 합니다. 근데 거기다 또 되게 조그마해요. 그래서 study nook이에요. 그래서 study nook이랑 룸 하나, 그리고 거실. 어, 이렇게 해서 지금 주에 사백 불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여기가 사백이십 불짜리였는데 오퍼를 처음에 저희가 inspection을 할 때 삼백팔십 불을 오퍼를 넣었었어요. 근데 거기서 카운터 오퍼로 사백 불을 줬기 때문에 바로 accept를 하고 여기에 주에 사백 불씩 내는 곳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백 불이니까 한 달이면 천육백 불. 그리고 제가 아는 부분은 처음 시작을 했을 때 쉐어로 시작을 했었어요. 그래서 아시는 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어, 살면서 거의 주에 백오십 불을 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에 육백 불. 그러면은 뭐 주거비에서 세이브가 거의 한 천 불 정도는 되는 거죠. 어느 정도 감수를 하신다고 하면은 충분히 줄일 수 있는 금액입니다. 그 다음은 교통비입니다. 두 명이서 오 일을 출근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어, 열 번, 그리고 왕복이니까 스무 번. 근데 성인은 한 번에 사 점 오 불. 그러니까 이십 곱하기 사 점 오 하면은, 어, 백 불이네요. 백 불이면은 사 주 하면 사백 불이죠. 네, 교통비는 사백 불입니다. 저는 차가 있는데 전철을 탑니다. 전철 타면서 책 보는 걸 좋아해요. 추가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만약에 유학생이시면은 concession으로 할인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근데 뉴사우스웨일즈는 영주권이 있지 않는 이상 할인은 안 됩니다. 근데 다른 주, 뭐 예를 들면 브리즈번이나 타즈메니아나 퍼스 같은 경우에는 영주권이 없고 그냥 학생이시기만 하면은 concession 카드를 통해서 학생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략 한 이 불 정도? 그 다음은 통신비입니다. 통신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옛날에 노트 에잇을 썼었어요. 근데 그게 처음 나올 때 그거를 제가 contract을 이 년을 해서 썼었는데 그게 월에 백삼십 불인가 백이십 불을 냈었거든요. 약정이 끝나고 나서부터는 알뜰폰을 썼어요. Amaysim이라고. 지금 보면은 알디도 있고 뭐 Amaysim도 있고 되게 많아요. 되게 많으니까 꼭 옵터스나 뭐 아니면은 뭐 보다폰, 뭐 텔스트라 이런 거를 만약에 정말로 좋아한다는 게 아니면은 알뜰폰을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알뜰폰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lockup contract가 없어요. 그래서 뭐 언제든지 이걸 해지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해지한 다음에도 번호는 뭐 자연스럽게 트랜스퍼도 가능하고요. 네, 알뜰폰이라고 하니까 되게 약간 한국 같네요. Amaysim 같은 경우는 한 달에 삼십 불을 내면은 국제통화가 무제한입니다. 거의 한 데이터가 한 삼십 기가, 사십 기가 주는 것 같아요. 근데 뭐 다들 그러시다시피 뭐 데이터는 많이 남아 돌죠. 그래서 통신비는 한 달에 육십 불. 그리고 제가 렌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집에 대한 contract가 저희가 다 해야 돼요. 뭐 전기세나 뭐 가스비나 아니면 뭐 인터넷 뭐 이거밖에 없지만, 그래서 인터넷도 저희가 내야 됩니다. 한 달에 칠십구 불. 그래서 통신비가 대략 한 백사십 불 정도 해요. 그리고 말 나온 김에 전기세랑 가스비는요, 평균적으로 인당, 어, 주에 이십 불이에요. 그래서 두 명이 살고 있고 사 주기 때문에 팔 곱하기 이십, 육십 불이 utility fee로 나갑니다. 그 다음에는 주거비 다음으로 가장 많이 나가는 식비입니다. 집에서 먹는 거를 순수로 따지면은 거의 한 한 달에 육백 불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외식비는 거의 한, 바쁠 때는 외식을 많이 하고요. 좀 안 바쁠 때는 외식을 안 하기 때문에 평균적으로는 대략 한 삼백 불 정도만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근데 진짜 바쁠 때는 진짜 거의 한 저녁을 외식만 했었을 때도 있어요. 그러면은 뭐 외식비가 한 달에 오백 불 정도 나갔을 수도 있죠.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돈을 좀 세이브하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외식은 항상 뭐 줄일 수 있고요. 식재료 같은 것도 싸게 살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뭐 저는 장을 볼 때 항상 하프 프라이스나 뭐 이십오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할인 이런 것만 좀 봐요. 이렇게만 하더라도 세이브가 어느 정도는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렇게 장을 볼 때는 항상 이렇게 하프 프라이스 아니면은 쳐다보지 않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요르단스 뭐 시리얼이 이렇게 있는데, 얘들 같은 경우에는 반값 할인은 거의 한 한 달에서 한, 어, 한 달 반 주기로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반값 할인할 때 진짜 여섯 개씩 사고 그랬는데, 어, 질립니다. 요즘은 이제, 어, 요르단스 이제 더 이상 안 먹고 약간 첵스나 약간 좀 이 마일로 듀오 쪽을 봤는데, 마일로 듀오는 가끔씩 세일합니다. 이십오 퍼센트 나쁘지 않아요. 육백육십 그램입니다. 패밀리 사이즈인데 반값 세일할 때 사면 좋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첵스가 있는데, 이 첵스가 맛있는데도 불구하고 단점이 뭐냐면 할인을 안 해요. 이게 원래 오리지널이고 이렇게 생긴 게 이제 새로 나온 건데, 이 듀오가 제일 맛있습니다.
이건 맛이 없어요. 제가 예전에 올렸었던 게 어, 일 인이 공무원 연봉에 어, 생활비가 어떻게 될까라는 컨텐츠였는데요. 그때랑 달라진 게 자동차가 생겼습니다. 기름비. 기름비는 뭐 사람마다 좀 다르죠. 왜냐면 저희 같은 경우는 많이 돌아다니지 않아요. 그래서 한번 그냥 풀 탱크를 한번 딱 채우고요. 한 달에. 그리고 끝입니다. 그래서 그게 팔십 불이고요. 자동차 등록비랑 그 다음에 보험비. 그게 연에 천 불, 천 불씩 해요. 그래서 합치면은 이천 불. 그거를 십이로 나누면은 네, 대략 한 백육십육 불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는 사보험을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보험 같은 경우는 두 명이서 했을 때 백 불이고요. 그리고 저희는 지금 도수치료를 좀 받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약간 거북목은 아닌데 거북목 비슷하게 해서 약간 두통이 좀 가끔씩 오더라고요. 한의사시면서 동시에 chiropractic을 하시는 분이 계세요, 시드니에. 그래서 한 달에 적어도 한 번씩은 받는 것 같아요. 보험비로다가 커버를 받고 out of pocket 되는 게 거의 한 칠십 불? 팔십 불? 한 달에 한 이백 불 정도? 보험비랑 이런 치료비 합해서. 근데 여기서 이제 저희가 뭐 치과를 가거나 아니면 뭐 다른 어 뭐 eye specialist를 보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뭐 이백 불, 사백 불씩 계속 추가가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뭐 여러 구독 서비스 이렇게 해서 거의 한 달에 한 오십 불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지극히 개인적으로 제 기준, 그래서 두 명이서 시드니에 살게 됐을 때 생활비는 한 달에 대략 한 사천 불 정도 나갑니다. 육만 불 정도 버시게 되면은 한 달에 버시는 돈이 다 생활비로 나가는 겁니다. 여기서는 이제 어 좀 saving이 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지출이 많이 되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근데 제 기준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한 번씩 생각을 해보시고요. 어, 그리고 시드니를 제가 한 이 년 반에서 한 삼 년 정도 사는 것 같아요, 이제. 근데 제가 집돌이다 보니 밖으로 많이 안 나가긴 하지만은 시드니는 개인적으로는 막 엄청 좋다는 느낌은 별로 안 받습니다. 그리고 시드니로 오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마 잡 때문에 오실 텐데 막 사람 되게 복잡, 복잡복잡한 걸 좋아하시고 좀 약간 좀, 어, 맛집 찾아다니는 거 좋아하시고 막 이러면은 시드니 괜찮은데 그렇지 않으면 굳이 시드니에서 안 살아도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시드니는 그냥, 어, 그렇습니다. 아, 타스메니아가 훨씬 좋았던 것 같아요. 그 다음 브리즈번, 그 다음이 시드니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